네, 코인서퍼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여기 나와 있는 헤데라고요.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미 그냥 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어제 쏘기 전에 이미 올려드렸죠. 이런 것들이 슈팅이 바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라고. 바로 슈팅이 우선 나온 상황이고, 이제 또 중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추가 브리핑 드릴 거고요. 여기서 좀 포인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추가 체크하면서 그냥 추가 브리핑 느낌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제 영상 안 보고 오신 분들이 있으면 반드시 보고 오세요. 그래서 보고 오시고, 지금 제가 여기 자리 이제 넘어가야 된다라고 어제 설명을 드렸고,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반응이 굉장히 수상하다 그랬죠. 무슨 반응이 수상해? 원래 이 자리 돌파하기 어려워요, 여러분들. 이런 자리 원래 돌파하는 게 어렵다고요. 올라오고 나서도 여기서 다 막히는 건 매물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는 원래 돌파하기가 어려운 지점인데, 지금 여기서 생각보다 매물이 많이 나온다 안 나온다? 이번에? 별로 안 나온다. 어찌되었든 쓸 수 있는 에너지, 이 종목마다는 달라요. 근데 종목마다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연료통 사이즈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 근데 얘가 지금 몇 회까지 터트리면은 이 정도도 터트릴 수 있는 정도의 양을 맨날 보여주고 있었잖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정도는 터트리면 터트릴 수 있는 애가 이거밖에 힘을 아직 안 썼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걸 어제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라 그러면 이 경우는 다 썼기 때문에 못 가요. 이런 경우는. 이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이러면 전량 익절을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나온 게 별로 없다니까요. 힘쓴 게 별로 없다. 나머지 힘 다 어디 갔는데 왜 아껴놓고 있는데요? 돌파하고 나서 슈팅 치는데 써야 되니까 보통 이렇게 흐름이 돌파하기 전에는 좀 아껴놓는 움직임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헤데라는 충분히 더 터뜨릴 수 있을 정도의 에너지 양 남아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어서 요거 좀 잘 체크를 하시고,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어쨌든 잘 아꼈어요. 그림 좋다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근데 아꼈으면 이제 영원히 아낄 거야? 아니죠. 때가 왔으면 써야 되죠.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저기 30평대 집에 살고 있다가 40평대 집으로 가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 30평대 집에 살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내가 이제 돈을 모았어. 그러면 이제 어느 정도 모였으면 써야지 이 40평대로 넘어갈 거 아닙니까? 일부러 비유해서 설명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써야 될 때는 이제부터 힘을 써줘야 된다. 이때 가서 이제 모아둔 거 하면 돈이 좀 아까운데, 아 이거 조금만 더 모을까? 조금만 더 여유금 빼놓고 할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으면 결국 못 가요, 여기까지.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아낀 거 좋다고요. 준비 잘 되어 있고 매물 많지 않다고요. 근데 이제 넘어가는 시점이죠. 확대를 좀 해드릴게요. 이제 넘어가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기선 애매모호하게 굴면 안 됩니다. 이제 때가 도래했으면 직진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아끼고 있는 거 지금까지는 좋았는데, 여기는 자동차로 치면 기어가 바뀌는 자리거든요. 밑에서 기어 1단으로 놀고 있다가 기어 2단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돼? 속력을 높여야 되죠. 속력을 높이려면 결국 악셀을 밟아야 된다는 얘기고, 악셀을 밟으면 뭐가 소진돼요? 연료가 소진이 되죠. 이 기어를 바꾸는 지점에서 보통 연료를 소진시켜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아낄 필요 없다. 오히려 이격 더 벌려주면서 오히려 악셀을 좀 밟아주면서 넘어가 줘야지 이 여태까지 두 달, 세 달 동안 열심히 이 모아놨던 거를 이제 제대로 된 방향으로 쓴다라고 볼 수 있으니까 지금부터는 오히려 반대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아낀 거 좋다 그랬어요. 근데 지금부터 너무 아끼면 아끼다 똥 됩니다. 지금은 오히려 힘을 좀 써주면서 이격 벌리고 넘어가야 그때서부터 강하게 슈팅을 치면서 윗구간까지 가는 움직임들 기대를 해볼 수가 있으니까 오히려 힘을 좀 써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 좀 기억을 하시고, 지금 여기서 추가로 올라가게 되면은 볼 수 있는 자리는 대략적으로 한 900원 정도까지 볼 수 있겠네요. 가능성이 한 850원, 900원 정도 사이 구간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여요. 왜냐면 이 정도 파동을 괜히 만들어둔 게 아니겠죠? 이 정도 만들어놨던 만큼은 우선 1차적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제껴주면은 한 900원 전후 정도까지가 다음 단기 목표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장기 목표가 계산하는 거는 이제 훨씬 큰 파동으로 가는 건데, 여기서 우선 직전에 있었던 요 고점 자리들 넘기면서 가게 됐었을 때 이 큰 파동이 남아있긴 한데, 그건 제가 그 다음에 도달하고 나면 900원까지 도달하고 나면 추가적으로 브리핑을 좀 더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눈앞에 있는 거, 그것도 작지 않으니까 눈앞에 있는 거에 먼저 집중을 하시고, 여기 자리에서 확실하게 힘을 더 써주면서 넘어가야지 하나 파동을 넘길 수가 있으니까 요거 꼭 포인트 기억을 하시고 목표 구간들 한 850원, 900원 정도 잡고 보시고, 혹시나 지금 여기서 윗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음봉이 나오는데 거래량이 크게 나온다? 이 경우는 갑자기 매도 폭탄 쏟아졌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움직임 나오면 지금 당장 정리를 하셔야 될 수 있으니까 잘 보고 계셔라 라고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거다라고 좀 생각을 하니까 이 부분 좀 같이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고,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서 여기서 제대로 넘어가는 반응이 나오고 있는 게 맞는지, 뭐 아니면 이탈가가 나오지는 않는지, 아니면 목표 구간까지 뭐 잘 갔다가 어떻게 움직임이 나와줄 때 내가 대응을 해줘야 되는지, 이런 것들 좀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뭐 다음 얘기라든가 다음 변수 이런 것들을 모조리 다 섭렵해서 말씀드리는 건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들이 될 수 있다 보니까 이런 것들 보완을 좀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게 요 나와 있는 알림방입니다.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서 영상이랑 좀 병행을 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초 광고입니다. 네이버에 해법 투자를 검색을 하시고 더 많은 노하우와 팁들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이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 영상은 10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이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FOMC라든가 뭐 CPI라든가 PPI라든가 뭐 PCE 가격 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